오빠야, 이거 어떻게 가노, 이거.
응?
아니, 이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, 이거?
아, 봐라. 앉아봐라. 앉아라. 이거 봐라. 이거 이래 하자.
응.
이래 빼자. 어?
응.
그래갖고.
응.
이것도 빼야 된다.
그 원래 끼기가 있는 거야, 이거?
아니다.
그러고, 아, 다시 여기다 넣고, 어.
그렇지. 딱 넣어가.
어.
응? 니는, 어? 오빠 없으면 어찌 살래?
어?
어?
아, 이라는 기가.
니 대학교에서 안 가르쳐주나?
가르쳐 줘야 알지.
대학교에 가르쳐준다.
안 가르쳐 주더라.
디디하야. 장모님이 니 뭐라대?
디디야 해갖고, 씨.
아니다, 닌 디디 수준이 아니다. 티미하야. <laughs>
가르쳐 주던가, 그러면. 안 가르쳐 주면 내가 안 와. 내가 뭐, 이 무슨, 이 돌돌이 회사 사장도 아니고, 내가.
티미하야.
아니, 내가 무슨 돌돌이 그 제조회사 사장도 아니고, 이거 가르쳐 줘야 알지. 이게 누구도 모른다, 이거는.
형이 이미 늦었다.
왜?
그래서 방법 하나밖에 없다.
뭐?
이 똑똑한 오빠한테, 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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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평생 밥 차려주면서 같이 사는 수밖에 없다. 알겠지?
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기가 해라.
알겠지? 어, 알겠다.
내한테 이런 거 하지 마. 알았나? 확 이걸로 밀어볼라 했나.
여보, 여보, 봐봐라.
왜?
티미.
엄마, 진짜.
하지 마라!
진짜 이걸로 확 밀어, 머리까지 다 밀어본다.